안녕하세요. 저는 작업을 통해 치유적인 힘을 직접 경험하고 그 힘들을 공유하고 싶은 작가 정재은이라고 합니다. 저의 작업의 시작은 자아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으로부터 시작되었어요. 그리고 그 작업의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가변적이고 임의적인 것들, 즉 정의 내릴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포착하고 시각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일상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거울이나 어딘가에 비춰진 자아를 마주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런데 그게 어느 순간 문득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 저는 그렇거든요. 그래서 그런 모습조차도 다 본인인 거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낯설게 느껴지는 거죠. 이 모습이 내가 맞을까? 이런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지만 결국 그것조차도 본인인 거죠. 계속해서 시간 속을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뭔가 되게 개인적으로 정의 내려질 수 없는 감정들이 복합계로 들어올 때의 장면을 포착을 하긴 했거든요. 공통분모를 찾아봤었을 때는 뭔가 항상 투영이 되거나 아니면 어떤 벽이 있거나 아니면 빛이나 그림자가 있거나 그런 장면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하나의 막으로 걸러지고 난 다음의 이미지라고 할까요? 결국 유동하는 장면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유동하는 내면의 감정과 빗대어서 장면을 그렇게 포착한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우선은 지금 하고 있는 키워드가 가변이나 유동이나 뭔가 감정에 대한 얘기고, 이걸 전체로 아우르는 큰 틀이 자아인 것 같은데, 저는 아직까지도 뭔가 제가 죽을 때까지 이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해도 답을 찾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들어요. 사람들은 시간 속을 살아가는 존재들이잖아요. 그래서 단 1분 1초라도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는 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와 마찬가지로 개인이 바라보는 시선이나 그 속의 감정들조차도 끊임없이 유동한다고 생각을 해요. 이것은 극도로 혼란스러움을 줄 때도 있지만 지극히 정상적인 저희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.
부산대학교 한국화 재학 중인 이재희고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는 이제 2년 정도 된 신진 작가예요. 첫 번째 시리즈가 이제 과정과 결과 중에 어느 것이 우위를 점하느냐에 대해서 작업을 했는데, 저는 이제 과정이라는 거에 더 중점을 두고 표현을 해왔었는데, 이제 작업을 하면서 하고 전시를 하면서 이제 아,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들은 과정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는데, 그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이나 제 속 마음 속에서 이제 과정보다 결과가 더 중요하다는 거를 부수기가 너무 어려워서 거기에 대한 모순을 좀 많이 느껴서 이제 두 번째 시리즈로는 인지부조화 중심으로 표현했습니다. 이 영상은 지게차랑 단두대 형상을 섞어서 만든 작품인데요. 이제 거의 보시다시피 이 작품도 그렇고 지금 옆에 있는 다른 작품도 다 톱날이 들어가 있는데, 이게 약간 좀 무언가를 파괴하는 형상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이런 작품을 좀 만들게 됐습니다. 그 파괴라는 게 인지부조화, 그 부조화 속에서 뭔가를 파괴해야 된다는, 약간 없애야 된다는 그런 형상을 좀 더 많이 보여주고 싶어가지고, 저게 원래 처음에 첫 시리즈 할 때 했었던 드로잉인데, 이제 저게 반으로 갈라져 있고 어떻게 막 붙잡혀 있는 그런 형상들이 파괴가 된 형상을 억지로 좀 걸어놓은 그런 이미지인데, 이제 이것도 사실은 순환되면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좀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고요. 또 원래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 모터에다가 코딩을 하고, 또 이게 원래 위아래로 상하로 움직이면서 이 톱날이 돌아가고 또 이 화면에서 영상이 나오는 그런 작품인데, 이게 전시를 하던 도중에 갑자기 와이어가 끊어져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졌거든요. 근데 뭔가 약간 이게 작품이 이전의 형태를 부정하는 듯한 느낌? 그래서 이게 뭔가 좀 더 인지부조화 같은 느낌이 저한테는 더 많이 들어가지고, 그러니까 저도 막 그 정해놓은 값을 거기서 못 벗어나고 있었는데, 얘도 뭔가 이거는 내가 갖고 있어야 될 형태가 아닌 것 같다, 약간 스스로 약간 증명하는 듯한 느낌이어가지고 이 이미지가 저한테는 좀 더 와닿아서 보수를 따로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그냥 디스플레이를 해놨습니다.